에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온풍기 사건에 있었던 현장의 주인공은 바로 유대현 씨입니다. 그 결승전이 끝나고 나서 이분은 그 해설 자리, MSL 자리에 해설에서 나왔어요.
아, 예. 날아갔죠? 보통은요.
잘렸습니다.
예, 보통은 잘릴 때요.
예, 온풍 사건이에요.
예, 한 뭐 너 고생했다 수고했다 하고 한 일주일 정도 뒤에 다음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근데 회식 자리에서 국장이 와가지고 너랑 PD랑 그만둬라.
회식 자리에서 국장이 와서 <laughs>
PD랑 같이 날아갔습니다.
예, 같이 날아가고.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그 현장에도 없었잖아요.
아, 밥만 먹으러 왔었죠.
예, 저는 밥을 먹으러 안 갔던 것 같은데 저는 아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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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밥은 먹으러 왔는데 저 중계는 안 했죠.
예, 저 중계를 안 했잖아요, 저는.
중계는 안 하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제가 중계한 줄 알고 계세요.
예, 그래서 그냥 바로 그날 그냥 그 순간에 날아갔죠.
예, 그래서 그때 당시 MSL 해설에 잘렸어요.
예. 그래서 내가 개인 리그하고 나는 안 맞다.
그래서요.
개인 리그를 안 하겠다. <laughs>
그런데 지금
예. 지금 얘기는 하지 맙시다.
네.
네.
지금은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진행형이니까.
네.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
그래요?
<laughs> 아, 맞아요.
네.
사람을 모르니까.
<laughs> 네, 사람 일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온풍기가 터지면서 우리 유대현 씨의 그 분위기도 같이 터졌어요.
네. 네. 같이 터졌죠. 네, 저는 절대 추워도 온풍기 안 틀어요.
잘렸어. 피해자잖아요. 온풍기 안 들어.
저는 얼어 죽어도 온풍기 안 틉니다.
온풍기만 봐도 정말 학을 떼잖아요, 보면은.
네, 네. 저는 원래 몸에 열도 많고요.
네.
<laughs> 절대 온풍기 안 틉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온풍기의 그때 당시 그 뭐 처참한 상황의 주인공, 그때 당시 이승원에서는 계속 가셨지만 저희 유대현에서는 잘렸습니다.
네. 승원 형은 정말 제가 제일 존경하는 해설이에요.
예.
네, 정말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예.
왜냐면 제가 이 바닥에 들어올 수 있었던 건 다 승원 형이. 네, 승원 형이 저를 선택해 주셨던 그런 이유가 있거든요.
그게 온 이유가 뭐냐?
네.
갑자기 임성춘 씨 군대 끌려갔어요.
네.
아.
너무 갑자기 끌려가지고 진짜 해설이 그때 진짜 며칠 사이에 구해야 됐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를 제가 목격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물어보는 거예요.
네.
언제 가냐.
제가 이제 급하게.
아,
왜냐면 진짜 저 말도 안 되게 그냥 끌려갔다니까요.
네.
그게 그날 오잖아요.
나이 차서요?
예, 나이 27살 때인가?
아,
27살 때. 근데 저희 박진영 해설위원 나이 때쯤 이제
27 되지 않나요?
제가 내년에 27이에요.
어? 그럼 갑자기
내년에 그 나이 때 끌려갔어요.
내년에.
끌려가겠네?
아.
<clears throat> 갑자기 끌려갔습니다. 예.
아하.
네.
그러니까 군대가 그런 게 있어요.
뭐야?
진짜 정말 뜬금없이 데려갈 때 있어요. 그 상상도 못할 그런 타이밍에.
몰라요, 그거는 진짜.
아, 군대도 설명을 하네요.
그런 경우를 종종 보죠.
예.
<laughs> 아, 저는 설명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네.
군대에 있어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신
네.
아, 군대 갔다 왔어요?
분이에요.
현역이에요?
네.
전 현역 출신이죠.
어디 갔다 왔?